설명이 필요 없는 해물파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자 있으면 감자 2개만 갈아줍니다. 부침가루예요. 좀 되직하다 싶으면 물을 조금 넣어주세요. 너무 물러도 안 돼요. 설탕입니다. 계란 2개. 계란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. 오징어는 껍질 벗겨도 되고 안 벗겨도 상관없습니다. 새우, 굴, 쪽파예요. 저는 길게 하진 않고 이렇게 잘라줄 겁니다. 반죽에다가 선 쪽파 넣고 오징어 넣고 새우 넣고, 새우 칵테일 새우 하셔도 되세요. 굴 넣고 깨끗하게 씻어준 겁니다. 프라이팬에 식용유 넣어주고요. 보기에는 많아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기름을 너무 적게 넣어도 안 되더라고요. 이게 두께가 있으니까 타기만 타지 안 익어요.
많이 내 중간에 이제 해물 같은 거 넣고 하면은 두껍잖아요. 젓가락으로 콕콕 숨구멍 좀 몇 개만 뚫어주세요. 자꾸자꾸 뒤집으면 부셔지거든요. 너무 많이 뒤집거나 하지 마세요.